엽! 일찍 왔네. 와, 와줬구나. 그럼요, 여러분. 승짱 안녕. 승짱 너무 오랜만이에요. 미리 생일 축하해, 승짱. 감사합니다. 미리 감사합니다, 여러분. 미리 생일 축하해요. 와. 가장 멀쩡한 할로윈. 그러니깐요. 좋은 아침이야. 새로운 머리요? 새로운 머리는 아니고요, 여러분. 여러분 고백할게요. 사실 촬영 중인데 제가 상투를 썼더니 여기까지 이제 쓰니까 머리를 다 계속 아침부터 올리고 있어가지고 지금 사과머리를 하고 있는데 아마 안 보이실 거예요. 사과머리를 하고 있는데 이게 최선이었습니다. 어떻게 됐건 여러분들이랑 미리 생일 축하를 하고 싶은데 이제 촬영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랑 생일 축하를 미리 함께 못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미리 켜가지고 일찍부터 왔습니다. 생일 축하해요. 고맙습니다. 미리미리 생축. 도포자락 사라락. 그럼요, 여러분. 도포 오늘 입고 멋있게 찍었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사실 이 머리를 이마 위로 이렇게 올리기가 좀 부끄럽네요. 생일 선물 받았냐고요? 아, 생일 선물 멤버들과 매니저님 미리 해줬죠. 우리 동생이까지 매니저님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요긴하게 브이로그를 찍고 왔죠. 우리 매니저님께서 브이로그하고 편하게 팬분들이랑 소통하라고 좋은 셀카봉을 이렇게 사줬어요. 그래가지고 브이로그도 열심히 찍고 재밌게 했는데, 저는 왜 오늘 아침부터 여기 쌍꺼풀이 생겨가지고 아침부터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승장 밥은 먹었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브이로그가 나오면은 아시겠지만 밥을 직접 해 먹었습니다. 피곤한 거 아니냐고요? 전혀 피곤하지 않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생일 축하를 받아가지고 너무 행복한 날입니다, 지금. 아, 그래요. 케이크를 멤버들이랑 함께 부는 그런 V LIVE 모습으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사실 저는 오늘 멤버들이 촬영장으로 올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아까 전에 어제 밤에 멤버들한테 나 내일 촬영하러 가는데 혹시 같이 가서 낚시할 멤버 있냐고 물어봤는데 멤버들이 너무 멀어 하고 끝났어요. 그래서 저희는 내일 생일 밥상을 할 것 같습니다. 전혀 서운하지 않고요. 왜요? 생일날 미역국 꼭 마셔요. 그럼요. 키키키키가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 저 진짜 아무렇지 않습니다. 진짜요. 너무 말랐어. 전혀 마르지 않았어요. 지금 명암이 많이 져가지고 살이 없는 것처럼 나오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 여러분들이 축하해 주신 메시지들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혀 서운하지 않고요. 아닌 것 같은데 키키키. 서운하지 않다는 말에 세상 서운한 얼굴. 이렇게라도 와줘서 고마워요. 아니에요. 살 빠지지 않았습니다. 오늘 촬영하고 느꼈어요. 아, 살쪘구나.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편지 많이 받았습니다. 다 읽어봤고 광고해주신 것도 다 봤어요. 진짜 저도 그런 거 해보고 싶은데, 직접 가서 사진 찍고 이런 거 해보고 싶은데 살 더 쪄도 돼요. 감사합니다. 더 찌겠습니다. 아, 멤버들이 옷 선물을 너무 많이 해줘가지고 이번 겨울 진짜 너무 따뜻하게 지낼 것 같아요. 무슨 케이크 좋냐고요? 저는요, 아이스크림 케이크 좋아합니다.
승장 생일이니까 애교 보여주세요. 슈팅스타 좋아하심. 슈팅스타보다는 저는 엄마 눈 외계인이요. 그리고 그 솜사탕. 립밤도 잘 발라요. 너무 건조. 그러니까요. 저 립밤 잘 바르는데 제 입술이 좀 많이 건조해요. 원래부터. 짱구 눈썹. 오늘 짱구 눈썹인가요? 승짱이니까. 마지막 20대 이승엽에게 한마디. 잠깐만요. 저 아직 20대입니다, 여러분. 아직 20대니까 그건 내년에 하도록 하죠. 아몬드 봉봉 좋죠. 날이 진짜 여러분 아침에 너무 추웠어요. 아침에 너무 추웠고 지금도 좀 춥습니다. 근데 아침이 너무 추웠어요. 입김 나오더라고요. 또 여기가 산속이어가지고. 그니까 무슨 마지막 20대야. 키키키키키키. 조금 끊긴다. 아이고. 집 가는데 한참 걸리겠네요. 집 가는데 엄청 오래 걸려요. 생일 축하해. 고맙습니다. 아, 저 지금 시험 공부하고 있어요. 월요일에 시험인데 응원해주세요. 승장의 생일의 기운을 받아서 이번 시험 아주 아주 그냥 다 맞고 오세요. 화이팅! 눈썹이 눈보다 더 굵다. 베라채요. 베라채는 딱 가리지는 못하고, 아, 쿠키앤크림이요. 딱 집으라고 하면. 오늘 내 생일이에요. 우와, 저랑 하루 차이 나시네요. 생일 축하해요. 사이렌 노래 좋아요, 여러분. 사이렌 노래 너무 좋습니다. 저는 그거 처음 듣자마자 너무 좋았어요. 사이렌, 사이렌.
승장 드라마예요? 네, 드라마 촬영하고 있습니다. 나 입덕 364일째. 와우. 하루 남았네요, 1년. 호텔 조리과 쪽으로 고등학교 가려고 하는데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우리 엔피아가 하는 음식은 정말 너무 맛있는 음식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왜냐면 우리 엔플라잉이 음식 장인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잘할 수 있으니까 항상 맛있는 음식으로 모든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십시오. 화이팅! 오늘은 너 생일이요? 네. 오늘은 아니고요. 한 4시간 22분 뒤면은 제 생일입니다. 수능 34일 남아서 떨려요. 응원해주세요. 우리 엔피아 수능 34일 남은 거 화이팅하고 오십시오. 잘할 수 있습니다. 오늘 달 진짜 이쁘던데요? 봤어요. 생일날 뭐 먹고 싶냐고요? 뭐 먹고 싶은 거보다 그냥 멤버들이랑 뭐 재밌는 거 하고 싶네요. 생일 소원 뭐냐고요? 공연하게 해주십시오. 엔피아 보고 싶네요. 저도 맨날 맨날 보고 싶어요. 진짜. 오늘 무슨 헤어스타일이냐고요? 오늘은 사과 헤어스타일입니다. 머리가 다 눌려가지고요. 가발을 써야 돼가지고 머리 안 잘랐어요. 내일 블루문 떠요? 진짜 공연하고 싶어요. 저도 이제 뜨리공 되어 가네요. 어서 오십시오. 부모님께 연락을 이제 다 끝나고 연락드리려고요. 아직은 좀 빠르고. 오늘 목소리 동굴이에요. 좀 잠겼어요, 여러분. 스탠벅스 one pick은요, 저는 그냥 무조건 아이스 아메리카노예요. 무조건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습니다. 내 사랑 받아라. 야, 받았다. 내 금인패 돌려놔. 다음에는 꼭 할 수 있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아 진짜요 다 듣고 있어. 아 진짜요?
승협이는 얼죽아구나. 그럼요. 승짱, 재현이는 회승이의 볼에서 복숭아가 아니라 면도용 거품 냄새가 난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이건 제가 정확히 압니다. 회승이는 면도를 안 합니다. 팩트예요, 팩트. 회승이는 면도를 안 합니다. 복숭아 향입니다. 다시 한번 재현이한테 물어보십시오. 승짱 Happy Halloween Day. 오늘 밤 귀신 조심하세요. 그럼요. 우리 엔피아들도 주무실 때 침대 밑에 보지 마시고요. 아, 너무 못됐었다. 침대 밑 말고 창문 밖에 보지 마세요. 향수 뭐 쓰냐고요? 저는요. 비밀인데 말해줘야 되나? 와, 점점 웃겨요. 꽁 키키키키키 창문 밖 키키키키. 유치해. 과연 유치할까요? 여러분 진짜 유치할까요? 잘 때 조심하세요. 진짜. 오빠 셀프카드 3대4로 사용해도 되나요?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바닥에서 자는데, 와, 바닥에서 주무시면 이제, 바닥에서 주무시는 분은 이제 그거죠. 가위 눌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바닥에서 자야지. 바닥에서 자면 이제 알죠. 바닥에서 딱 누우면 가위 딱 눌리면서 눈 딱 뜨면 바로 눈앞에 귀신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저는 귀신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저는 바퀴벌레가 더 무서워요. 귀신 눌린 적도 귀신 본 적도 가위 눌린 적도 귀신 본 적도 없는데 가위는 안 눌리는 게 제일 좋죠. 저도 평생을 안 눌리다가 예전에 작업실에서 이제 누르기 시작하면서 한 번 눌리니까 계속 눌리더라고요. 가위 눌리시는 분들은 조명을 바꿔보십시오. 저는 조명 바꾸고 안 눌리기 시작했어요. 사람이 제일 무섭지. 아이고, 걱정 마요. 엔플라잉 노래 들으면서 주무세요. 불놀이 들으시면서 주무시면 귀신도 안 옵니다. 확성기 소리 들리면은 귀신도 안 옵니다.
꽁 귀신 얘기 no no. 알겠어요. 전 거울 볼 때가 제일 무서워요. 아니에요. 생각 나시면은 제가 라이브 할 때 가사 틀리는 생각하십시오. <laughs> 그러면 그 찐땅이 좋아 있잖아요, 여러분. 찐땅이 좋아 생각하세요. 그러면은 안 들렸어요? 죄송해요. 다시 말할게요. 여러분, 제가 손가락으로 휴대폰을 막고 있었어요. 귀신이나 무서운 생각 드시면은 그 제가 가사 틀리는 거 생각하시면서 웃으시면 귀신 날라갑니다. 그러니까 찐땅이 좋아 생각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트가 100만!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엔피아도 힘내세요. 승짱이 있어요. 엔플라잉이 있습니다. 너는 별을 보자며 와. 새해 소원이 뭐예요? 아까 말씀드렸는데 공연하고 싶어요. 무조건 공연하고 싶어요. 승짱 시간 있으면 강남 홍대 신촌에 있는 지하철로 가보세요. 저기 NPR 선물이 있어요. 저 그거 사진으로만 보고 진짜 한번 보고 싶어요. 근데 되게 약간 부끄러울 것 같아요. 진짜 보고 싶어요. 근데 사진으로는 다 봤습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보면 모른 척 할게요. 뭐가 부끄러워? 여러분, 안 해본 거다 보니까 모르겠어요. 뭔가 너무 감사하면서 되게 약간 부끄러운 그런 게 있긴 합니다. 근데 진짜 보고 싶어요, 직접. 부모님한테 승짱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해주세요. 여러분, 근데 진짜 너무 감사해요. 부모님한테는 이따 연락드릴게요.
멀리서 지켜볼게요. 곧 빨리 가까이서 지켜볼 수 있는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년에 하세요. 네. 그래서 그 생선 종류 뭔지 알았냐고요. 제가 너무 저화질로 올려서 그런지 저화질이라고 그 엔피아 분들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이번 겨울에도 겨울 승려 캠프가 있을까? 겨울 승려 캠프가 있겠지만 겨울 승려 캠프만 있을까요? 아이고 이런.